집합 X 정의역, 집합 X에서 Y에 대하여 X에서 Y로의 1대1 함수의 개수가 24개일 때 X에서 Y로의 상수함수의 개수를 구하라 라는 문제야. 그래서 여기서는 개념을 알아줘야 되는 게 우선은 첫 번째. 자, 이거 꼭 알고 계세요. 자, 집합 X하고 집합 Y가 있는데 X에 있는 원소 1, 2, 3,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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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얘를 R이라고 잡을 거고요. 공역을 1, 2, 3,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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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N이라고 잡을 겁니다. 그러니까 집합 X, 정의역의 원소의 개수는 R개고요. 공역 Y의 개수는 N개라고 되어 있을 때 여기서 첫 번째, 자, 여기서 나올 수 있는 모든 함수의 개수. 모든 함수의 개수. 자, 1이 대응할 수 있는 가지수 몇 가지? N가지. 첫 번째 1이라는 정의역에 있는 1이라는 원소는 공역에 있는 1부터 n까지 다 대응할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n가지. 2라는 원소도 대응할 수 있는 가지수 몇 가지? n가지. 1도 n가지, 2도 n가지, 3도 n가지, 쭉 해서 마지막 r도 n가지. 그러다 보니까 얘네들은 총 r개 맞나요? 그래서 여기서 나올 수 있는 모든 함수의 개수는 n의 r제곱개라고 합니다. 두 번째, 1대1 함수의 개수. 1대1 함수의 개수. 자, 1이라는 첫 번째 원소, 1이 대응할 수 있는 가지수 몇 가지? 1 몇 가지? n가지, 그치? 2는 1이 여기에 뭔가 하나의 대응이 됐으면 2는 1이 대응한 데에 대응할 수 있나 없나? 없단 말이야. 왜? 1대1 함수여야 되니까 n-1개. 3은 그러면 n-2개. 마지막에 n-r 플러스 1의 형태가 됩니다. N-r, 잠깐만. N-r, n-r이 돼야 되나? 맞나? 헷갈리네, 선생님이. 더하기 1 해줘야 되니까 n-r에, 아니, n에서 n-r 빼고 더하기 1 해준 게 r개 되는 거니까 n-r 마이너스 1이구나.
플러스.
플러스 1, 플러스 1. 이렇게 해줘야지. 플러스 1. 이렇게 돼야 되겠네. 그래서 1대1 함수의 개수는 외워놔야 돼. 이걸 우리는 뭐라 그래? NPR이라고 하는 순열수다 라고 합니다. 서로 다른 n개에서 r개를 일렬 배열하는 경우의 수 이렇게 들어가는 거고요. 세 번째, x1이 x2이면, 자, x2가 x1, 정의역 중에 x2가 x1보다 크면 fx2가 fx1보다 크다. 이거를 우리는 무슨 함수라고 합니까? 증가함수라고 합니다. 증가함수. 그래서 증가함수의 개수는 누구하고 같냐면 조합수랑 같아서 뽑는다의 개념으로 들어가는 거고요. 자, 네 번째는 상수함수의 개수는 몇 개일까요? 상수함수의 개수. 상수함수의 개수는, 자, 1부터 r까지 모두 1한테 가거나 1부터 r까지 모두 2한테 가거나 1부터 r까지 모두 n한테 가는 그냥 공역의 개수 n개와 같다라고 생각해 주고요. 보너스 5번으로 공역화 치역이 같은 함수의 개수는 어떻게 생각한다? 분할, 조나누기, 후, 분배, 줄 세우기. 자, 이게 머릿속에 있기는 해야 돼. 그래서 함수의 개수에 관한 문제는 반드시 5개가 머릿속에 있어야 문제 풀기가 좋아. 그냥 기본이야, 이거는. 응용 문제 아니고. 자, 그러니까 이 뜻이지. 지금 보니까 정의역이 1, 2, 3, 4. 자, 공역이 몇 개인지 알아 몰라 우리는? 1, 2, 3, 4 몰라. 몇 개? N. 자, 1대1의 함수의 개수가 24다라는 얘기는 그래서 서로 다른 n개에서 4개를 일렬 배열한다라는 거. 그러니까 1이 대응할 수 있는 거 있어. n. 2는 n-1, 3은 n-2, 4는 n-4. 자, 이 곱이 얼마여야 돼? 24다라는 얘기죠. 괜찮을까요? 맞아요? 근데 이렇게 생각하면 돼. 그냥 이런 문제는 선생님 4차원씩 어떻게 풀어요? 아니야. n과 n-1, n-, n-4는 아이고, 아무도 얘기 안 해주냐. 3인데. <laughs> n과 n-1, n-, n-3은 연속된 자연수란 말이야. 연속된 자연수를 곱해서 24가 되는 수는 뭐밖에 없을까요?
4, 3, 2, 1 이렇게 곱하는 수밖에 없는 거야, 얘들아. 맞아요? 오케이? 아니면 우리가 수식을 잘 알고 있다면 NP4는 n factory를 n-4 factory로 나눠줘야 되는데 24라는 게 사실은 4 factory랑 똑같은 거거든. 뭐 이거는 그냥 순열수 한 사람들만 생각을 하고요. 여기서 처음에 대응할 수 있는 가지수, 근데 연속된 자연수의 곱으로 점점 작아지게끔 표현했을 때 24가 될 수 있는 수는 결국은 4개다 라는 얘기죠. 이런 식으로 y가 A, B, C, D. 자, 1이 대응할 수 있는 가지수 A, B, C, D 중 4개. 4가지. 그래서 1이 A에 대응됐다면 이제 두 번째 2가 대응할 수 있는 건 B, C, D 중 3가지. 그래서 2가 C에 대응됐다고 합시다. 3이 대응할 수 있는 건 B, D 둘 중 하나, 두 가지. 그래서 3이 B한테 간다면 마지막 4는 얘한테 가져가는 1. 그래서 24가지. 그러니까 공역의 개수, 공역의 원소의 개수는 몇 개란 얘기야? 4개란 얘기고요. 자, 그럴 때 x에서 y로의 상수함수의 개수가 1부터 4까지 모두 뭐한테 가든가 A한테 가든가 모두 B한테 가든가 모두 C한테 가든가 모두 D한테 가는 총 4개다 라는 얘기입니다. 오케이?